Welcome back to car garage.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투싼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차는 현대자동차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판매하는 에스유브이 중 하나로 이번 세대에서는 디자인, 기술, 성능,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모두 새롭게 진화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부터 실내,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투싼은 한눈에 봐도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시그니처 parametric dynamic 그릴이 더 커지고 입체적으로 재해석되었으며 그릴 안에 매끄럽게 통합된 엘이디 주간주행 등은 차량이 정차해 있을 때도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헤드라이트는 날카로운 형태로 양쪽 모서리에 배치되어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고 범퍼 하단의 에어 인테이크 디자인은 공기역학 성능까지 고려한 모습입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과 입체적인 휠 아치가 에스유브이 특유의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특히 십구 인치와 이십 인치 휠 옵션은 투싼을 더욱 스포티하게 보이도록 합니다. 후면부는 가로로 이어진 테일램프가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화하고 중앙에 배치된 현대 로고와 투싼 레터링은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천이십육 투싼은 한층 더 고급스럽고 하이테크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대시보드에는 dual curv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이 시스템은 최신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를 완벽히 지원합니다. 또한 음성 인식 기능이 강화되어 운전자가 버튼을 누르지 않고도 공조장치, 내비게이션, 미디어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버튼 대신 터치식 패널이 적용되어 깔끔한 이미지를 주며 무선 충전 패드와 유에스비-C 포트가 다수 배치되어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의 나파 가죽 옵션이 제공되며 앞좌석은 통풍과 열선 기능을 모두 지원합니다. 뒷좌석은 넓은 legroom과 reclining 기능 덕분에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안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실내 개방감을 더욱 넓혀주며 최신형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음악 감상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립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투싼은 가솔린, 하이브리드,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기본 가솔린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사기통 엔진으로 약 백구십 마력의 출력을 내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시스템 총 출력 약 이백삼십 마력을 발휘하며 연비 효율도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드만으로도 약 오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해 도심 생활에 최적화된 선택지입니다. 주행 감각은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안정적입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노면에서 탁월한 접지력을 제공하고 서스펜션은 승차감과 핸들링의 균형을 잘 잡아냅니다. 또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즉 현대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안전 기술이 최상급 수준을 자랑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한국 시장 기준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투싼의 시작 가격은 약 삼천이백만 원대부터 시작되며 상위 트림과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사천만 원 중반대까지 올라갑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보조금을 적용하면 약 사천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어 경쟁 모델 대비 가성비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현대 투싼은 세련된 디자인, 첨단 인테리어, 다양한 powertrain, 뛰어난 안전 기술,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가 높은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찾고 계신다면, 그리고 최신 기술과 디자인을 모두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이 차는 분명 최고의 선택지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천이십육 현대 투싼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